네, 오늘 해볼 게임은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스팔트 9라는 게임이고요. 이 게임인데 영어는 모르겠는데 알아요. 예, 제가 예전에 이걸 많이 해봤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360도 돌기도 알고 차 파괴, 아 이거 아깝다. 한번 파괴해주고, 아, 자 이거 왜 이래 차가. 이게 처음 할 때 준 차고요. 와 진짜 어렵다. 근데 직진보단 옆으로가 더 낫겠죠. 방금 어떤 차 이탈한 것 같은데. 그래서 그냥 쓰지 말아야 돼요 이건. 그리고 이때 써야죠. 이렇게 하면 한 바퀴 끝. 이렇게 1등 했죠? 저건 아직 인공이에요. 히말라야 아시죠? 협곡 또 가보도록 하죠. 3위 이상 1위 뭐 하겠지. 설마 내가 1위를 못하겠어? 초보인데. 초보 맵. 이거 많이 깔으세요. 이거 재밌어서. 오, 노래 좋다. 지금 카메라는 액션이고요. 일부러 액션으로 맞춰놨어요. 렉이 많아요. 워낙 자동차 게임이다 보니까. 이거 왔는데 좀 양해를. 이렇게 바로 여기서 나이스. 재밌죠. 야, 근데 야, 제 생각엔 확실히 재밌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전. 19금 노래 아니에요. 제가 깐 게 아니에요, 노래는.
극악의 코스. 과연 깰 수 있을까? 당연히 깨겠죠? 올! 노래 튕기는 것 같다. 좋다. 아니, 카메라를 바꾸자. 제 생각에는 스테디? 이게 뭐지? 근접이구나 좀. 이거 애들이 좀 잘한다. 여기 딱 돌아야 되는데. 아, 8, 8명 중에 6등. 좀 그런데? 바로 3등이? 인공이라서 근데. 어, 알아요. 퍼펙트. 아, 오케이. 오, 이해됐다. 야, 옆에 이게 뭐야? 아, 1등 해야 돼요. 시청자들이 1등. 네, 1등 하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. 1등 하는 거 이렇게. 어, 근데 이거 재밌다. 우리 은근. 이거 받아야 돼. 뭐야? 어, 여러분, 저 이것만 하면 또 차 얻어요. 난 이거 근데 못해서. 자연의 힘이라. 자연의 요정도 없는데 힘이라니. 허허허, 말도 안 되고. 아, 빨리 해. 왜 이렇게. 어, 머리 큰 피에로. 와, 뒤에 봐봐. 우와. 빡세 보인다. 8명이구나. 우와, 퀄리티 보소. 여러분, 이거 퀄리티 좀 좋죠? 알아요. 이런 거죠, 이런 거.
여기서 한 바퀴를 세게 돌아야 되는데, 그 다음에 바로 바꿔줘야 돼요. 근데 저런 애들이 있으면은 인공이지만 정말 짜증나는 인공. 이렇게 바로. 와, 시청자 여러분들, 내가 왜 이렇게 재밌지? 바로. 자, 이제 차 바꾸고 싶죠? 네, 저도 바꾸고 싶어요. 아, 광고 시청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자, 여러분, 광고가 나왔으면 가려줘야 돼요. 일부러 광고 본 거 아니거든요. 광고 받기. 광고 받기. 아, 하필 노란색이야. 뭐야? 광고잖아. 응, 광고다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잘못 눌렀네. 자, 그냥 여기서 바이.